부동액을 보충해 달라고 오셨는데 보충하려고 보니까 상황이 이래요. 헤드가 사망했네요. 자, 헤드를 내리고 블럭 쪽 가공을 해놓은, 클리닝을 해놓은 상태예요. 요 오링 바꿔줄 거고, 썸머스타트 하우징 오링 바꿔줄 거고, 냉각 수온 센서 바꿔줄 거예요. 요놈하고 썸머스타트가 범인 같아요. 그거 때문에 엔진 헤드가 망가졌어요. 이렇게 헤드 다 수리해 놓고 멋지게 수리해 놨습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상하우스 바꾸고 헤드가스켓 바꾸고 썸머스타트 하우징 이렇게 바꾸고 썸머스타트 바꾸고 흡기 가스켓, 냉각 수온 센서, 오링 가스켓 이렇게 작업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끼리 자키 써가지고 엔진 헤드 교환하면은 참 좋아요. 허리에 무리도 안 가고 힘도 안 들고 안전하게 엔진 쪽에 헤드를 안착할 수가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이 흡기 매니폴드인데 엔진오일이 흡기 매니폴드에 많이 들어가서 막 흘러내리고 있어요. 여기 보면 어우, 또 똥을 막 질퍽하게 싸놨네요. 헤드 가스켓과 헤드 쪽 유격 발생으로 인해서 압이 막 부동액 쪽으로 넘치다 보니까 엔진오일하고 부동액하고 섞여서 흡기 쪽 라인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모양이 된 모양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쌓였네. 깔끔하게 클리닝 했습니다. 오일이 막 가득 들어 있었는데, 자, 안에 막 깨끗하게 클리닝 했습니다. 가스켓도, 흡기 가스켓도 교환했어요. 자, 소나타 헤드 교환 완료하고 시동 걸었습니다. 조용하죠? 부동액 상태도 이렇게 딱 안정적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야 헤드에서 밀착이 잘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냉각팬도 잘 돌고. 차주분께서 히터도 안 나왔었고 에어컨도 안 나왔었고 아주 오래전부터 이랬대요. 엔진 안 망가진 게 참 다행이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